오늘은 그리움이란 단어로 설교를 이어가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그리움은 모든 깨어진 것들을 회복시키는 회복의 능력입니다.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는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 행위의 완성이고 하나님의 모든 사랑의 결정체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였습니다. 그들이 죄가 있다는 것 사실을 알았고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았고 그래서 부끄러워서 무화과나무 잎으로 치마를 해 입었다는데 그것이 답이 아니라는 걸 앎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어 무화과나무로 치마를 해 입고 그리고 나무 그늘 사이로 숨어 다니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놀라운 사실은 이런 상황에 하나님께서 친히 아담과 하와를 찾아다니셨다는 사실이에요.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은 애타게 부르셨고 아담과 하와는 끝내 못 들은 척 하다가 결국에 그들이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하나님을 피했노라고 궁여지책에 변명을 하면서 하나님께 나오게 됩니다. 명백한 실패요 피할 길이 없는 부끄러운 민낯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끝까지 두 사람을 찾으셨고 그들에게 다시 살 수 있는 소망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지만 동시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코로나 싸워 지치고 상하고 원치 않는 자리에 서서 길도 아닌 곳을 헤매는 우리 모든 자녀를 지금도 찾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탕자와 아버지의 그리움은 모든 상처를 치유하는 명약인 줄로 믿습니다. 둘째 아들은 그가 잘못되었고 그가 죄인인 것을 깨닫자 아버지를 그리워하기 시작했어요. 아버지와 함께 지냈던 날들, 아버지의 사랑을 흠뻑 받았던 날들, 내가 내 아버지와 함께 지내면서 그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이야기들이 내한테는 가장 큰 행복이었구나. 이 둘째 아들의 그리움은 내가 만일 용기를 내 아버지 품으로 돌아가서 내 아버지가 나를 거절한다 할지라도, 심지어 내가 종된 신분이 된다 할지라도 내가 내 아버지 품에 있기를 원한다. 내가 내 아버지 집으로 돌아갈 거다. 이것이 기적의 시작입니다. 나침반이 항상 북쪽을 가르치듯이 얼마나 멀리 떨어졌고 얼마나 안 보이는 곳에 있고 얼마나 망가졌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방향을 정확하게 정하고 방향을 정확하게 정하고 방향을 정확하게 정하고 그 방향에 생명이 있다는 사실을 믿고 그곳으로 가면, 그곳을 그리워하면 거기서부터 다시 생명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보다 더 큰 그리움이 있었으니 아들이 집을 나간 그 순간부터 동구밭에 나가 아들 오기만을 바라며 날마다 날마다 눈물 짓는 아버지의 그리움이 더 컸다는 거예요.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었다.
자식이 집을 나간 그 순간부터 오직 자식 오기만을 그리워하며 동구밭에 나가 있던 아버지는 그가 집 떠난 내 아들이었다는 걸 정확하게 알아봤어요. 그리고 달려가서 그 둘째 아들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고 그리고 잔치를 배설합니다. 그 행색만 봐도 아버지 눈에는 다 보여요. 이 아이가 나가서 어떻게 살았는지, 가지고 나간 돈 어떻게 됐는지 다 보여요. 책망할 수 있고 따질 수 있고 정죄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말들을 작동시킬 수 있었지만 아버지는요, 그리움이란 단어 하나로 그걸 다 끌어안아 버렸어요. 죽었다가 살아난 내 아들이 내 품으로 돌아왔다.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사랑하는 한빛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도 그리워하시고 만일 우리가 둘째 아들이라고 한다면 둘째 아들처럼 용기 내어 하나님을 그리워할 수 있는 용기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요, 지금도 우리를 그리워하시고 처음도 우리를 그리워하시고 계속 끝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한결같이 우리를 그리워하실 분이십니다. 그리움이 우리를 견디게 하고 회복의 주인공이 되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찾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우리의 처지와 형편에 상관없이 하나님과 아버지와 동역자를 그리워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리움은 지킨 자나 떠난 자나 슬퍼하는 자 모두에게 회복과 치유와 기뻐함의 축제의 통로가 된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창조주신 하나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되셔서 지금도 우리를 애타게 애타게 찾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용기 내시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날 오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내가 주께로.